춘분.
생각하기.
오늘은 며칠이지? 달력 봐야겠다. 춘분? 춘분이 뭐지? 도리야, 뭐해? 테비야, 춘분이 뭔지 알아? 춘분? 그림에 밭이 있네. 우리 함께 무슨 날인지 알아보자. 좋아.
춘분에 대해 알아요.
춘분은 어떤 날일까요?
춘분은 봄춘, 나눌 분, 봄을 나눈다는 뜻으로 기온이 크게 오르고 춥지도 덥지 않아 일 년 중 농부들이 일하기에 가장 좋은 날이에요. 우리나라의 절기는 태양 주위를 도는 지구의 위치에 따라 정해져요.
춘분에는 지구가 어디에 있을까요? 함께 지구의 움직임을 살펴보세요. 춘분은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돌다가 중간에 멈추면서 낮과 밤이 같아지는 시기예요. 낮과 밤이 같아진 춘분이 찾아와 무엇을 하고 있는 모습일까요? 함께 살펴보며 알아보세요.
나이떡 빚기,
나이떡 먹는 날이라고 부르며 가족이 모여서 송편과 비슷한 나이떡을 빚어서 먹었어요.
밭매기,
얼었던 땅이 녹아 풀리기 시작하면서 논밭을 메고 한 해 농사의 시작을 맞이했어요. 춘분을 맞이해 무엇을 하고 있는 모습일까요?
사한제,
얼음이 귀했던 시절이어서 얼음이 잘 보관되고 다가오는 여름의 더위를 식히고 농사에 피해가 없길 바라는 마음으로 지낸 제사예요.
머슴떡 먹기,
한 해 농사일을 함께할 머슴들과 나이떡을 나누어 먹었어요. 이날 먹는 나이떡은 머슴떡이라고도 불러요.
구름점.
구름을 보고 그 해의 농사가 잘 지어질지 안 될지 예측했어요.
청색 구름,
해충으로 인해서 농작물이 피해를 본다고 생각했어요.
황색 구름,
풍년이 들어 한 해 농사가 잘 된다고 생각했어요.
적색 구름,
가뭄이 든다고 생각했어요.
흑색 구름.
장마나 홍수로 인한 피해가 생긴다고 생각했어요.
음, 맛있다. 도리야, 춘분을 맞이해서 나이떡이랑 볶은 콩을 먹으니까 좋다. 콩은 왜 먹는 거야? 볶은 콩은 곡식을 빼앗아 먹는 새랑 쥐가 안 빼앗아 먹길 바라면서 먹었대. 아하, 그렇구나. 너무 좋다. 떡도 먹고 콩도 먹고. 친구들은 춘분에 무엇을 하고 싶은지 자유롭게 이야기 나누어 봐.